강원도가 추진하는 알펜시아 매각 사업이 첫 단계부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중국 행정력이 마비되면서 계약 이행 보증금조차 못 받게 됐습니다. 춘천 선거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들이 자유한국당이 춘천 분구를 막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양당의 공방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제이십 대 국회의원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과연 강원도 국회의원들은 지난 사 년간 열심히 일했는지 출석률을 분석했습니다. 강원 중부산간과 영서 남부 지역에 이틀 동안 최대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내리면서 도내 곳곳에서 눈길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가 자신감을 보였던 알펜시아 매각 사업이 시작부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중국 행정력이 마비돼 계약 이행 보증금조차 못 받게 됐는데요.
이미 말레이시아 등 여러 기업과의 매각 협상이 불발된 상황에서 이번에도 언제 매각 절차가 재개될지 기약이 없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가 추진하는 이번 알펜시아 매각 사업은 최문순 도지사까지 나서서 성공을 자신했었습니다.
잠정적으로 논의된 가격은 대략 팔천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가격은 세금을 제외한 액수로 알펜시아 때문에 남아있는 부채를 모두 갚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달 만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강원도와 매각 협상을 벌이고 있는 맥킨리 컨소시엄은 계약 이행 보증금 십오억 원의 납입 기한을 연장해달라고 강원도에 요청했습니다.
본사는 본사가 주관하는 컨소시엄 구성 오월 십팔일자로 정식 계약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컨소시엄 참가 업체 대부분이 중국에 있는데 코로나십구 사태로 업무가 마비됐다는 겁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호전되어 내부 실사 구성원이 입국이 원활해지는 즉시 실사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미 납입 기한이 지난 상황에서 유예 기간인 이십일 일까지 보증금이 입금되지 않으면 협약은 법적으로 무효가 됩니다. 강원도는 협약 절차를 언제까지 연장해줄 건지 구체적인 대응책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거보다 좀 강화된 어, 확실한 것, 확실한 것, 뭐 투자에 대해서 에, 의지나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된 조건으로 해가지고 보여준다면 뭐 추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대적인 투자 협약식을 하자마자 재협상이 불가피한 상황이 되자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도의회는 이번 매각 사업에서도 강원도의 준비가 미흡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미 협약을 체결한 것이 지난 일월 이십일경이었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한 준비금은 벌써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여덟 개 글로벌 기업이 참여한 컨소시엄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불과 십오억 원을 내지 못한 것은 이해할 수 없다며 컨소시엄 실체에 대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일조 원대의 대형 사업이 시작부터 삐걱대는 이유가 정말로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인지 다른 이유가 더 있는 건지 지금부터라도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춘천 선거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들이 자유한국당이 춘천 분구를 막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강원도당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입장이어서 양측의 공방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 선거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허용과 육동한 예비후보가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공동 기자회견 강원도민에게 밝힌 기존의 입장을 번복하면서
이 자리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강원도 의원과 춘천시 의원들도 함께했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들은 춘천을 분구하고 강원도 의석 아홉 석 보장을 촉구했습니다.
춘천은 분구하라!
분구하라! 분구하라! 분구하라!
특히 자유한국당이 춘천 분구를 백지화하려 한다며 비판했습니다.
최근 자유한국당이 분구 및 통폐합 지역을 각각 한 곳으로 하자는 제안은 춘천 시민과 강원도민의 염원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이자.
자유한국당이 서울 강남 선거구 통합을 막기 위해 춘천을 희생양으로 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여섯 명이나 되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갖고 있으며 무슨 노력을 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이에 대해 자유한국당 강원도당은 정치 공세라며 펄쩍 뛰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강원도당은 춘천 분구와 강원 아홉 석 유지는 일관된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진태 의원도 아홉 석을 전제한 춘천 분구는 반대할 이유가 없지만 여덟 석인 상태에서 분구를 하거나 춘천을 다른 지역과 통폐합하는 방안에는 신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이 강원도에 아홉 석을 준다고 명확히 밝히지 않으면서 춘천을 분구시킨다는 언론 플레이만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열리지 않고 있어서 잠시 틈을 내서 그 중간 점검 결과를 줄 예상을 했는데요. 거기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시민들의 평가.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춘천 분구를 놓고 공방을 벌이면서 이번 선거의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춘천 분구 여부는 다음 달 오일이면 결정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제이십 대 국회의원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과연 강원도 국회의원들은 지난 사 년간 열심히 일했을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출석률을 살펴봤습니다.
일곱 명의 지역구 의원들의 출석률 차이는 뚜렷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는 지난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잃은 황영철 의원을 빼고 일곱 명의 강원도 지역구 의원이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사 년간 얼마나 열심히 활동했을까? 성실함을 알 수 있는 출석률을 본회의와 상임위원회 활동으로 나눠 살펴봤습니다. 국회 본회의장에 백 퍼센트 출석한 개근 의원은 원주의 송기헌 의원이 유일합니다. 두 번째로 출석률이 높은 의원은 구십 점 삼 퍼센트의 염동열 의원, 세 번째는 팔십팔 점 팔 퍼센트의 김기선 의원이고 이철규 의원이 팔십오 점 오 퍼센트, 권성동 의원 팔십오 점 사 퍼센트, 이양수 의원 팔십사 점 일 퍼센트 순서이고 김진태 의원은 칠십칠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 상임위원회는 의원마다 소속 상임위가 다르고 회의 개최 횟수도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출결 사항을 따로 확인했습니다. 상임위 출석률이 가장 높은 의원은 이백다섯 번의 회의 가운데 백구십오 번 출석해 구십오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송기헌 의원이었습니다. 이어서 구십이 점 구 퍼센트 이철규 의원, 팔십오 점 팔 퍼센트 염동열 의원, 팔십일 점 팔 퍼센트 권성동 의원, 팔십일 점 삼 퍼센트 김기선 의원이었고 김진태 의원 칠십구 점 육 퍼센트, 이양수 의원은 칠십구 점 삼 퍼센트로 팔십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본회의와 상임위 모두 송기헌 의원이 성실하게 회의에 출석했고 김진태 의원과 이양수 의원은 출석률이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국정을 듣고 논의하는 본회의나 상임위원회에 출석을 잘하는 것은 의정활동의 성실함이나 책임감을 보여주는 근거가 됩니다. 하나같이 열심히 뛰겠다는 약속을 했던 현역 국회의원들은 스스로를 되돌아봐야 할 겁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입춘이 지난 지 한참이지만 강원 중부 산간과 영서 남부 지역에는 이틀 동안 변덕스러운 눈보라가 몰아쳤습니다. 지역에 따라 이틀 동안 최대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였는데요.
눈이 내리면서 도내 곳곳에서는 크고 작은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포근했던 주말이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눈발이 이어지면서 다시 겨울왕국이 찾아왔습니다. 폭설처럼 휘날리다가도 언제 그랬냐는 듯 눈이 그치기를 수차례. 원주와 횡성, 평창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고 횡성 안흥에는 최대 십오 점 육 센티미터의 눈이 쌓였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서해상으로 진출하면서 대기 하층과 해수면과의 온도 차이에 의해 눈구름대가 발달하여 강원 영서 지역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이틀 동안 갑작스럽게 많은 눈이 내리면서 도로 곳곳에서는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쯤 횡성군 공근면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 삼백사십칠 점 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쉰네 살 A씨가 몰던 이십오 톤 화물차가 눈길에 미끄러져 가드레일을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직후 화물차가 도로를 막아서면서 뒤따르던 승용차 등 모두 일곱 대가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쉰한 살 B씨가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사십여 분 동안 고속도로가 통제됐습니다.
근데 뒤에서 차들이 이제 제동을 했는데 속도도 있고 이제 노면이 완전 다 눈으로 다 덮인 상태이기 때문에 밀리면서 이제 다 추돌 사고가 계속 이어진 거죠.
어제 오후 네 시 이십 분쯤에는 원주시 흥업면 국도 십구 호선 매지터널 인근에서 차량 열일곱 대가 추돌해 일곱 명이 병원으로 옮겨지는 등 이틀 동안 도내에서만 십여 건의 눈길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오는 사월 예정, 열릴 예정이던 강원도 소년체육대회가 전격 연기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늘 미세먼지와 신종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강원도 소년체육대회 개편회의를 열어 오는 사월 개최 예정이었던 강원도 소년체전을 연기하고 구월과 시월 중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와 연계해 치르는 방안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코로나십구 확산과 봄철 미세먼지로 인한 학생 건강 우려에다 학기 초 담당 교사 업무 가중을 이유로 대회 연기를 결정했습니다. 춘천시가 삼월 일일에 개최하기로 했던 삼일절 기념 타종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춘천시는 국내에서 계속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유입을 막고 감염 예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타종 행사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행사의 주요 참석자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임을 고려해 부득이하게 취소를 결정했다며 독립운동 전시 행사를 통해 삼일운동의 민족사적 의미를 되새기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 의회가 방사광 가속기 연구소 춘천 유치를 촉구했습니다. 춘천시 의회 의원들은 오늘 본회의장에서 유치 촉구 결의대회를 열고 방사광 가속기는 폐기물이나 오염 걱정이 없고 춘천이 안전한 조건, 여건을 갖고 있어 연구시설 입지로 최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춘천에 있는 대학들이 연구 인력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다며 정부가 방사광 가속기를 춘천에 건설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방사광은 전자를 가속시켜 만든 빛으로 관련 시설 조성에만 일조 원이 투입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올해 고용률 육십삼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한 일자리 정책을 추진합니다. 올해는 우선 일자리 전문 통합기구인 일자리 재단을 설립해 지난해 신설한 일자리국과 함께 강원형 일자리 안심공제 등 일자리 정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경력단절 여성 등을 대상으로 구직활동 지원금을 지원하고 장애인 고용을 위해 공공, 민간 부문 의무 고용률을 확대하는 등 취업 취약계층 계층별로 구직 단계부터 취업까지 체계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원주에는 대설주의보, 철원과 화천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영서 지역은 오늘보다 더 춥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철원 영하 오 점 사 도, 춘천 영하 이 점 칠 도를 기록하는 등 영서 지역은 하루 종일 영하권에 머물렀습니다. 내일 아침은 철원 영하 십삼 도, 화천과 양구 영하 십이 도, 춘천과 홍천 영하 십일 도, 인제 영하 구 도로 예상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오늘 밤까지 곳에 따라 가끔 눈이 내리겠고 내일 아침에는 도로가 얼어붙어 미끄러운 곳이 많겠다며 교통안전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쯤 춘천시 요선동의 한 도로에서 시내버스가 인도에 주차돼 있던 승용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버스에 타고 있던 육십 대 승객이 다쳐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강원도청 인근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던 시내버스가 승용차를 들이받았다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굿네이버스가 강원도 교육청에 희망장학금 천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굿네이버스 강원본부는 지난해 상반기 공감하는 인성스쿨 희망편지 쓰기 대회를 통해 모금한 성금을 경제적 지원이 필요한 강원도 학생들에게 장학금으로 기탁했습니다. 장학금은 지역별로 추천한 초등학교 체육특기생 스물다섯 명과 다문화 가정 학생 스물다섯 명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다중이용업소 안전관리 특별법 적용을 받지 않는 키즈카페와 만화카페 등 신종 다중이용업소에 대한 소방특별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지난 칠 일부터 오 일 동안 키즈카페와 만화카페, 스크린 야구장과 락볼링장 등 신종 다중이용업소 구십칠 곳에 대한 소방특별조사 결과 열아홉 곳에서 소화기 유도표시, 유도표지 미설치 등 서른아홉, 서른한 건의 불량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춘천이 여덟 곳, 원주가 일곱 곳으로 대부분을 차지했으며 이들 업소에는 시정 조치를 내렸습니다. 춘천시 옛 캠프페이지에 조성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내일부터 본격 운영됩니다. 춘천시는 내일부터 장난감 등을 빌려주는 놀잇감 대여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십구 일에는 만 오 세 이하 영유아와 보호자가 이용할 수 있는 놀이체험시설이 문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시간제 보육실은 다음 달에 시간제 보육기관으로 지정되면 문을 열게 됩니다. 춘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회원제로 운영되며 개인 회원 자격은 춘천시에 거주하는 만 오 세 이하 영유아와 보호자입니다. 강원도의회가 한국광해관리공단과 한국광물자원공사 통합을 추진하는 정부의 계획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도의회 폐광지역 개발촉진지원 특별위원회는 부채 총액이 육조 삼천억 원인 광물자원공사와 광해관리공단이 단순 통폐합될 경우 광물자원공사의 회생이 아닌 두 공사의 동반 침몰이 우려된다며 두 기관 통합을 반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